이 떡이 겉에는 바삭하고.
근데 너무 귀여워. 안 만져. 나는 안 만질래요. 치김밥을 먹는다고?
아니 근데 편의점 김밥이 학생들의 로망이야.
완전. 왜?
재밌잖아.
재밌다고?
맛있어.
와, 나 진짜 이해할 수가 없어. 어, 이거 봐, 이거 봐. 이불샷 입고 있어.
이거 뭐야?
엄마가 파는 거.
어, 진짜?
12,600원이고요.
네.
엄마.
저도 그저께 사 먹었어요.
아, 진짜요? 피로회복에 너무 좋죠. 깨알 회사 제품 홍보.
나 너무 웃긴다.
그냥 술 많이 마셔서.
술 많이 마신 거에도 돈 많이 되죠. 감사합니다.
제발 제발 제발.
아, 이거 진짜 많이, 학교 때 아니고 진짜 많이 먹었거든? 아니, 너 엄마 회사에 들어오고 싶다며.
엄마는 큰 셀러는 아니야.
내가 언제 나 큰 셀러래? 나 큰 셀러 아니야. 아, 요즘 많이.
엄마, 오늘 어디 가요?
응? 아주 아주 재밌는 곳에 갑니다. 우리 파충류랑 동물 먹이 체험하러 가는 거야. 우리 어렸을 때 그런 거 동물 같은 거 먹이 주는 거 해봤었잖아. 카페 안에서 그런 거를 키워가지고 되게 가까이에서 동물 보면서 먹이 주고 파충류를 체험해 볼 수 있어.
오.
막 목에 걸고 막 이런 거 할 수 있대.
뱀도 있어?
어, 뱀 있어. 너 할래?
아니, 나 할 거야.
<laughs> 사랑이 할 거야?
응.
오, 엄마는 생각해보고 민정이 하면 할 거야.
나도 엄마 하면 할게.
<laughs> 나 무서워서 못할 것 같아.
응원하는 애 올라갔어.
진짜? 너 누구 응원하는데?
그 나폴리 마피아.
나폴리 마피아.
알지? 요리 엄청 잘하던데?
잘하지, 잘하지. 아, 진짜 음식이랑 이런 쪽에 관심이 많아. 근데 너는 별로 감흥이 없었어?
네. 응.
민정이는 그 프로그램을 보면서 어떠한 생각을 더 했어?
뭔가 잔인하면서 어.
떨어뜨리는 게 잔인해? 그러니까 네 관심사가 아닌 거야, 요리랑 먹는 거는. 언니는 요리랑 먹는 쪽에 관심이 많잖아.
나 어렸을
그럼 지금 뭐에 관심 있으신데요?
어? 운동 또는 미술 동물.
동물. 민정이의 지금 관심사는?
잘 모르겠는데. 미루니즈가 있거든?
어, 어.
학교에서. 근데 미루니즈 애들은 다 잘 먹어.
잘 먹는 친구들끼리 모였어?
응.
먹잘할 친구들끼리 모였어?
엄마 유행어 쓰는 게 좀 이상해.
엄마? 엄마 유행어 쓰는 게 왜 이상해?
안 어울려.
야, 먹잘알은 나도 원래 쓰던 말이야.
잠이 안 와. 나 오늘 잘 잤단 말이야.
아, 나 진짜 갑자기 속이 뭉그러질 것 같아.
사암오리구이. 오, 여러분, 저기 저수지가 보여요. 오리 맛있는 냄새 엄청 커.
응?
일단 밥부터 먹읍시다.
응.
진짜 맛있겠다. 대박.
약간만 줘봐. 이거 엄마가 이거 깨뜨린 거야?
아니, 그 디자인인데 그 디자인 되게 유명한 디자인이래.
느낌이 진짜 좋아요. 보들보들. 이 떡이 겉에는 바삭하고 안에는 촉촉해가지고 겉바속촉이에요. 엄마가 자꾸 다 먹고 남고 빵빵하게
맛있네.
그치?
말하지 말고 씹어 빨리 너는. 나 화장실 갔다 와서 또 먹을 거야.
나도.
가자.
엄마 쌈은 고기 없이만 쌀까요? 자, 엄마 쌈.
왜?
죽음의 식재료들을 많이 넣은 것 같은데.
와. 못 먹어. 겨자.
고추에다 겨자를 왕창 찍었어요. 여기 동그랗게.
니 먹어볼래? 난 고기인 줄 알았잖아. 입술이 찢어질 것 같아. 겨자 묻은 게. 오늘 촬영 다 한 것 같아. 입장 시 음료 한 잔 선택 가능합니다. 논 쪽으로 돌 쓰레기 던지지 마라. 쓰레기를 카운터 가져주세요. 리프플레이스 당기세요. 소리 지르기 없음. 오.
우리 민정이 사랑이 먹이 체험, 우리 입장권, 그다음 파충류 체험은 3시 거 할 겁니다.
짜잔. 난 파랑 다육이.
엄마다.
지금 애기여가지고 이빨이 많이 날카로워서 물리면 많이 아프대.
여기 아래 있어요.
저거 찍을까요? 거미?
거미.
와.
여기도 거미다. 어디 있지?
어디 어디? 거미가.
자, 거미 소개. 여기 주황색 거미. 이거는 저희가 닌텐도 모동숲에서 엄청 쏘이는 아시안 코레 전문.
이모 이모 이모. 블루마돈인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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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거 먹이시고 이거 가져오시면 요 둘 중에 또 두 개 드려요.
왜 나 벌레.
네.
그리고 앞에 핀셋이 붙어 있어요. 다 동물마다. 그 핀셋으로 이거 집어서 하시면 되세요.
소리 지르면 안 돼. 소리 지르기 없음.
깜짝이야.
핀셋 거기 있네. 민정이 해봐. 도전.
아, 나 뭐 무서운데?
도전. 아니야, 할 수 있어.
뒤에 있는 얘 좀 건드려봐. 뒤에 있는.
어머, 얘 잘 먹네. 또 줘, 또 줘.
우와, 아, 나 무서워.
엄마 할게, 엄마. 난 얘가 더 무서워. 어머, 어머, 어머.
느낌이 너무 이상해.
오, 되게 잘 먹어.
엄마가 줘. 너 줄 거야. 그러니까 내 손 물지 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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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느낌이 좀 신기해.
이제 다음 누구 줄 건데요?
자,
어머, 어머, 얘네 너무 귀여워. 토끼 밥 먹는 거 보니까 어때? 민정아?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토끼는 귀여움의 자체.
귀여움 그 잡채? 너무 잘 먹는다. 강민정 같아. 밥 잘 먹는 강쟁이. 사랑아. 토끼 같은 내 새끼 강사탕.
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고 먹이 주는 느낌 조금 달라요. 짜잔. 잡아갈 때 뭔가 좀 힘이 느껴지고.
이렇게 핀셋에서 널 탁 잡아줄 때 힘이 느껴져? 근데 여기 가야 되는데 나 어떡해? 근처도 못 가겠는데?
알파카?
어.
엄마, 엄마 먹어.
우와!
너 많이 먹었으니까 입에 딱 그렇게 새겨져 있지. 이번엔 얘 줄게.
기니피그. 아니, 얘네들이.
우와, 우와, 우와. 한 번 더 줘볼까요, 이렇게?
나.
내려와.
가까이 가. 아니, 아니.
제가 침 뱉어.
진짜 찜 뱉었어?
아, 깜짝.
뭐라고?
아니, 저
알파카가
알파카가 나한테 침 뱉었어, 째려보면.
째려보고 침 뱉어서 알파카가 싫대 이제. 알파카한테 삐진 강민정.
엄마, 우리 잉어가 두 개 받아.
그러면 일단 시작할게요. 우리 이제 간단한 설명 들으면서 도마뱀 만져볼 건데 crested gecko라는 친구고요.
섹시한 느낌? 섹시한 느낌? 우와. 부드러워.
너무 너무 부드러워.
좀 쌌어.
너무 부드러워?
그
말랑해. 말랑해요.
가늠에 강하대요.
Blue-tongue skink라는 친구고요.
<laughs> 아니, 너무 귀엽다고?
아, 너무 귀여워.
Corn snake, 옥수수뱀이라는 친구인데 옥수수 농장에 쥐 잡아먹으려고 많이 사는 친구예요.
우와. 우와.
앞에 들어주면 돼요. 이렇게 먹어.
여기 보세요.
뭐해?
살짝 이렇게 들어줘요.
얼굴에. 안 <laughs> 나는 안 만질래요. 다 만졌어? 어때?
아,
됐어. 오. 나 못 만져.